재래식 전력 측면에서는 경쟁력이 떨어질 거로 생각하고 WMD를 전환했고, WMD 중에서 핵심은 핵과 미사일로, 핵과 미사일이 북한의 핵심 역량이 되어 있고 그 핵심 역량이 계속 존속하는 한은 한국의 통일 구도를 한국 주도로 하는 데서는 상당히 어려움과 난관이 많이 있겠다. 그래서 이 부분의 미래전 양상을 보면서 이론적인 접합을 해보려고 했습니다. 그래서 미래전 양상의 변화 관점에서 우리 국방의 미래, 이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러면 준비된 슬라이드를 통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근데 상당히 뒤에서 이 스크린이 작아서 잘 보이지 않으실지 모르겠습니다. 다음. 네, 순서는 위협의 핵심이 뭐냐, 미래전 양상이 어떻게 발전되고 있는가, 그런 관점에서 볼 때 우리 국방이 선택할 방향이 무엇인가, 그리고 그런 개념을 오늘 받아들여서 우리 국방개혁이 추진되고 있는데, 국방개혁 20도 상당히 발전되고 있지만 다음에 더 발전할 방향은 무엇인가, 이런 측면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북한 위협의 핵심은 핵과 미사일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다음. 예, 북한을 우리 요새 그 위협의 종류가 많죠. 그렇지만 우리가 핵심을 파악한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핵심 능력을 합쳐가 모두어서 5대 위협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나는 핵무기, 미사일, 화생무기, 장사정포, 그 특수경보병 부대, 특수전 전력입니다. 이 다섯 가지는 전부 위력적인 위협입니다. 그 중에서도 가장 위력적인 것은 핵무기라고 볼 수 있습니다. 우리 핵 문제를 갖고 지금 남북한 또는 전 세계가 고심을 하고 있는데, 북한이 핵과 관련해서 여러 가지 시나리오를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핵을 보유하고 실전 배치할 경우에는 현재 같은 남북 간의 위협 상태가 계속됩니다. 핵을 보이고 외교전으로 질질 끄는 그런 상황일 적에도 마찬가지고요. 핵을 보유하면서 세습체제가 유지된다. 핵을 포기하고 평화체제를 구축한다. 그러면 언젠가는 남북이 좋은 관계로 또 평화 통일도 되고 사실 이런 목적을 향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북한의 김정일이가 건강 이상설이 있었습니다만 등등으로 급변 사태가 생기게 되면 초기에는 좀 위기가 조성되지만 시간이 지나면 안정되지 않겠나, 이런 시나리오를 구상할 수가 있습니다. 이 시나리오 핵심은 바로 북한 핵, 바로 남북관계 구도의 분수령이다 하는 내용이 되겠습니다. 근데 이 핵이 앞으로 어떻게 될 건가? 5월 25일 날 2차 핵실험을 했습니다. 핵기술이 발전됐다는 것을 국내 북한 내 주민들한테 알려주고 그리고 주변국 한국에 알려주는 계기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떠한 일이 있더라도 북한은 정부는 핵을 보유하겠다, 그런 의지를 과시한 것으로 저는 생각합니다. 벼랑 끝 후에 다시 대화의 문을 놓고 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핵포기 가능성은 거의 없다. 북한은 파키스탄 모델을 추구한다고 생각합니다. 핵 보유 하에 미국과 또 남북과 관계 개선을 하는 그런 가능성이 있다고 북한 김정일은 생각하고 있는 것으로 판단합니다.
좀 크게 좀 해주세요. 잘 안 들립니다.
잘 안 들리십니까?
잘 안 들려요.
아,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 북한이 핵을 보유한 상황을 고려해서 따라서 우리는 안보 대비책을 마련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합니다. 모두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남북의 체제 경쟁은 한국이 압승했습니다. 그러나 북한은 군사체제로 여기에 버티고 있고, 그렇게 되면 자기 주도의 통일 세상도 만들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북한의 핵심 역량은 핵무기 선군정치, 강성대국, 국방위원회라고 생각합니다. 북한은 정상적인 사람의 판단을 볼 적에는 북한은 전면전을 도발할 가능성이 없다고 판단됩니다. 전쟁 지속 능력이 2차적으로 없고 중국도 6.25 때처럼 지원하지는 않지 않을까. 국지도발 가능성은 많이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북한 정권은 다릅니다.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과거에 많은 잘못을 저질렀습니다. 앙산 사태, 칼기 폭파, 기본합의서 휘주화, 남북 비핵화 공동선언 휘주화, 그리고 제네바 협의 프레임도 파기하고, 그리고 육자회담 9.19 합의도 파기했습니다. 그래서 믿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핵무장 배경 하에 어쩌면 막다른 골목에서 도발을 할 수도 있다. 그 도발에 우리는 대비하지 않을 수 없다 하는 얘기입니다. 다음. 우리는 그러면 이런 북한에 어떻게 대비해야 되느냐. 우선 뭐 외교적 해결 최선을 다해서 외교적으로 평화적으로 해결하면 그처럼 좋을 것이 없겠습니다. 그러나 그런 해결책이 만들어지지 않거나 또는 그렇게 평화적으로 해결하도록 군사적인 대책이 필요한데 그것을 예방 억제 대책으로서 1차적으로는 미국의 핵우산 확장 억제에 의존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마냥 미국에만 의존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우리 자체에서도 무엇을 해야 되는데 그 방법은 첨단 전력에 의한 비핵 억제 전략, 중심마비 전략, 동시통합 병렬전, 참수작전. 다 이 말 용어는 다르지만 표현은 다르지만 계통이 같은 개념의 그런 대응책이 되겠습니다. 현 북한의 핵심 역량을 직접 위협할 수 있는 전력을 중점적으로 개발 확보해야 되겠다. 이 전력은 북한 위협 대비에도 아주 유용합니다. 뿐만 아니라 통일 후에도 대주변 불확실성 위협에 대비하는데도 유용합니다. 장기적으로 투자할 가치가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따라서 전력 안보 대비에 우리 패러다임을 전략적 차원의 전력을 해야 되는데 그건 해외 어렵습니다. 따라서 장기 시기에서 자체 기술 개발이 불가피한 그런 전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이런 그